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너 이거 잘 챙겨리. 근데 사람 많은 데 오면 아, 두 시간이면 방전되거든.
뭘 자... 공황장애 있어요, 이게?
<laughs> 약간 사람 없는 데서만 살아가지고 사람 많은 데서는
아, 그래서.
근데 진짜 학교 처음 갔을 때 언양에서 울산 무거동 막 이런 데 가니까 그것만 해도 사람 많다 이거.
네. 아, 근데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수업 듣다가 도저히 집에 간 적도 있어. 아, 진짜 너, 아니 너무 체력 너무 피곤해진다.
울렁거렸어요. 사람 너무 많으세요.
엄청 쉽게.
아
맞죠? 삼 호선 맞죠? 잠깐만, 제가. 맞다, 맞다, 맞다. 갑시다, 갑시다. 근데 충무로.
표, 표.
야, 우리 방면 방면이었어?
사장님, 그, 여기 그 교통카드 돼요, 교통카드 돼요.
야, 교통카드.
사장님 있어요? 그거.
어, 맞아 맞아.
두 명, 두 명이 안 되나?
두 명이면 안 돼요, 지하철. <laughs> 지하철 두 명이면 안 돼요.
야, 니 없나?
있어요?
아, 이거 떨리는데?
난 일로 들어갑니다. 열세 정거장 경복궁역.
야, 지하철이 이 커브가 되나?
자, 라인 잡.
네?
지하철 이거 꺾어지나?
진짜 꺾겠니, 임마. 이거 표현한다고 이렇게 디귿자로 하면.
네, 그렇죠. 그럼 이렇게 계속하면 해, 이렇게 일단 저까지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표현돼 있는 거, 이거 저렇게 이렇게.
작작해라.
확실히 울산에는 지하철이 없으니까 버스를 타고 다녀야 돼서 좀 불편한, 불편하고 좀 오래 걸리거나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노선도를 봤는데 원래도 알고 있었지만 다시 보니까 더 늘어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또 재현이랑 지훈이가 다 잘 알더라고요. 그래서 졸졸 따라갔습니다.
아, 생각보다 많이 멀네.
몇 정거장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정거장인데 이게 그, 이, 그 간격이 조금 넓어요.
어디인데 무슨 색깔인데?
주황색이 삼 호선 주황색. <laughs> 색, 색깔이에요.
색깔로 하는 누가 이렇게
이 서울 오자마자 지하철 타자마자 조용해지는.
내가 봤을 때 그런 것 같은데 위축됐다. 서울 공기를 좀
약간 말도 약간 단답으로 하는 거죠. 무슨 위축.
오리지널 촌놈의 특징이네. 걱정 마라, 형이 다 해줄게.
아, 근데 삼 호선은 처음 타보는데 뭐 많네.
야, 이거는 지상, 지상 아이가 지상.
네, 지상이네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형님? 강진할 때 지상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럼 이거 한강이에요? 태화강이랑 비슷한데? 물부심.
네. 어,
근데 내리기 전에 진지하게 그걸 부탁하자 했어요.
네.
공공장소 교통수단 이런 거 할 때 서울말로 써요.
네.
응? 쪽팔린다 이거.
아, 근데 서울말 배워본 적이 없어서. 아, 근데 그 제가 생활할 때 보면 그런 걸로 신경 안 써요.
하면 다 할 수 있어. 서울말 어렵지 않아.
아, 형이 그러니까 쪽팔리, 뭔가 내가 사투리 쓰니까 뭔가 쪽팔리는 것 같잖아요. 딱히 쪽팔리는 것도 아닌데.
서울말은 톤을 높여야 돼.
아, 그럼 형 계속 서울말 쓰세요. 저는 그냥 원래 말투대로 할게요.
응?
일단 여기서 내린 거 맞지, 형님? 형 교통카드 찍었죠, 형님?
응.
어.